네, 안녕하세요. 2023년 도전 수업 스타트업 메타버스와 에듀테크 플랫폼을 활용한 학생 배움 중심 교육 실천. 네, 이번 시간에는 코스페이시스를 활용해서 우리 반 미술관을 만들어보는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매블업 도전 수업 스타트업 동아리입니다. 코스페이시스에 입장하기 위해서는 검색창에 코스페이시스를 검색을 하시어 상단에 노출되는 화면으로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네, 하단에 이제 주소가 있죠. 네, 주소를 갖다가 치셔서 들어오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누르시면 로그인이 필요하다는 게 나오는데요. 코스페이시스는 무료 버전과 유료 버전이 있어요. 프로 같은 경우에 이제 유료 버전인데요. 무료 버전은 이제 사용하는데 조금 제약이 있습니다. 그래서 코스페이시스에서 제공하는 각종 기능들을 유료 버전으로 활용하시면 많은 기능들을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로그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보시는 바와 같이 학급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학생으로 학급 가입하기. 자, 이것은 이제 유료 버전인데요. 자, 유료 버전을 갖다가 하게 되면 24명까지 이렇게 계정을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코스페이시스를 누르시면 선생님들이 제작하고 계시는 그런 코스페이시스 스페이스를 갖다 활용할 수가 있죠. 자, 간단하게 이제 코스페이시스를 만들기 위해서는 코스페이시스 만들기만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장면 선택은 3D 환경, 360도 이미지, 머지큐브, 퀴즈, 투어 등 다양한 플랫폼을 제공하고 있어요. 자, 우리가 이제 우리 반 미술관 만들기죠. 자, 그래서 라지 갤러리를 갖다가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템플릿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기본적으로 이렇게 갤러리 형태가 나오죠. 자, 여기 이제 카메라가 있는데요. 이 카메라는 실행을 했을 때 어디서부터 이제 보일 것인지 그것을 갖다가 이제 설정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카메라를 설정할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기본적인 기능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배경을 갖다 먼저 한번 꾸며볼게요. 자, 배경을 누르시면 이렇게 색깔도 이제 넣을 수 있고요. 수정을 누르시면 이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배경을 갖다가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산과 관련된 배경을 넣었고요. 환경도 이제 뭐 눈이 오는 환경, 뭐 비가 오는 환경 등 다양한 배경들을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배경음악도 직접 넣으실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보시면 코스페이시스에서 제공하는 각종 오브젝트들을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자, 라이브러리를 누르시면 코스페이시스에서 제공하는 각종 오브젝트, 인물이라든지 사물 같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사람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람을 클릭하시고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네, 이렇게 사람이 들어왔죠. 자, 여기 보시면 오브젝트에서 메뉴들이 있습니다. 회전 모드. 자, 이렇게 해서 회전을 갖다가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동 모드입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이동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드래그해서 올리기인데요. 자, 여기 위쪽으로 이제 올리거나 할 수 있는 메뉴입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크기 바꾸기인데요. 자, 크기 바꾸기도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크기 바꾸기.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바꾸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브젝트를 넣는 방법을 알아보았고요. 자, 여기 사람도 이제 직업을 갖다 누르시면 다양한 직업들이 또 나와 있죠. 이렇게 넣을 수가 있습니다. 회전을 하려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회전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동물들도 제공을 하고 있어요. 자, 바깥에다가 이제 강아지를 한번 넣어 볼까요? 자, 여기 보시면 강아지를 클릭하셔서 이렇게 넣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오브젝트 같은 경우에 자, 이제 강아지를 한번 볼까요? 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면 자, 애니메이션을 넣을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짖고 있는 모습, 이렇게 이제 bark라고 하면 짖고 있는 모습, 이렇게 애니메이션을 넣을 수가 있죠. 아니면 꼬리를 흔든다든지 다양한 애니메이션. 자, 이 사람도 이제 애니메이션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 보면 뭐 박수를 친다든지, 맞죠? 이런 애니메이션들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오브젝트를 갖다 붙일 수도 있는데요. 자, 바깥에서 자전거 타고 있는 학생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송을 갖다 누르시면 자전거가 나오죠. 자전거를 이렇게 놓고, 자, 이게 자전거를 타는 아이를 만들기 위해서는 사람이 필요하겠죠. 캐릭터를 누르시고, 자, 여기서 사람을 누르시고요. 이 여학생을 갖다 이렇게 올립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너무 크니까 누른 상태에서 조금 줄이도록 할게요. 친구도 조금 줄이도록. 자, 그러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자, 이 친구를 여기에 이제 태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네, 마스킹이라고 나오고 붙이기라고 나오는데요. 자, 이 친구를 여기다가 이제 붙여야 되겠죠. 그래서 붙이기를 누르시면 여기 이제 점이 표시됩니다. 앞에 붙일 것인가 뒤에 붙일 것인가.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이쪽에다 붙여야 되겠죠. 자, 이렇게 붙이고, 자, 이 친구를 애니메이션을 갖다가 줘야 되겠죠. 자, 어떻게 줘야 될까요? 네, 네, 보드 맞죠? 타는 거. 네. 아, 죄송합니다. 라이더 바이크죠. 자, 라이더 바이크를 찾아주세요. 그러면 시트 나올까요? 네. 그래서 여기 지금 안 나와 있지만, 자, 여기 보시면 네. 지금 라이드 바이크 있네요. 네, 이걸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이 친구를 조금 네, 다시 붙여보도록 할게요. 네. 자, 붙이기. 네. 이 친구를 네, 이동을 해서 네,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네, 붙이기를 하도록 할게요. 네, 다시 붙이도록 할게요. 자, 이쪽에. 네. 자, 이렇게 해서 자전거를 타는 모습을 연출을 했고요. 자, 그러면 여기 이제 우리 반 갤러리를 만들어서 예, 작품을 전시를 할 건데요. 자, 갤러리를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이제 입장하는 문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쪽 면에다가 입장하는 문을 갖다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장하는 문은 네, 다양한 것들을 갖다 활용할 수가 있는데요. 이쪽에 보시면 아래쪽에 만들기라고 있어요. 만들기를 누르시고, 자, 이것을 갖다가 여기다가 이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전을 시켜 주시고요. 네, 회전을 시켜 주시고 여기다가 이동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동을 시켜서 네, 이동을 시켰죠. 그 다음에 크기도 조정을 해 보도록 할게요. 네, 크기도 조정을 하시고요.
자, 이게 뭐 이제 텍스트가 선택이 됐는데 이 판을 갖다가 이제 크게 이제 키워야 되겠죠. 네. 그리고 이렇게 이동을 시키고, 텍스트가 있죠. 텍스트에다가는 이제 우리 반 미술관이라고 치셔도 되겠지만, 네, 한번 쳐볼까요? 자, 텍스트를 누르고, 자, 우리 반 미술관. 자, 이렇게 한 다음에 글자 크기를 이렇게 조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만들었죠. 자, 이게 나중에 이제 시간이 될 때 앞에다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다가 이제 출입문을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출입문도 역시 이제 만들기 메뉴에 이제 소동이 됐고, 또는 이제 아이템을 갖다 누르시면 각종 이제 아이템들을 갖다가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출입문도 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문이 있죠. 이 문을 갖다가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문의 크기도 조정을 해 보시고요. 아이고, 지금 뒤에 게 선택이 됐어요. 네, 이렇게 문의 크기도 조정을 해주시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제 만들어 졌는데요. 자, 여기다가 이제 전시물들을 넣어야 돼요. 자, 우리가 미술관이니까 학생들의 작품을 갖다가 이미지로 저장을 해서 넣어도 되겠죠. 또는 학생들이 이제 미술과와 관련된 작품을 검색하고 싶다. 자, 그러면 구글 Art and Culture라고 이제 검색을 하시고요. 구글 Art and Culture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미술 작품들을 갖다가 넣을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반 고흐의 작품을 넣고 싶다. 아니면 뭐 키스 헤링의 작품을 넣고 싶다. 검색을 하셔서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통 이제 키스 작품이라 그래서 이게 클림트죠. 네, 죄송합니다. 클림트, 구스타프 클림트가 나오죠. 이 작품을 구스타프 클림트의 작품을 넣고 싶다. 그러면 구스타프 클림트를 검색을 하시어 나오는 각종 작품들을 갖다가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갖다가 이제 다운로드를 하여서 할 수가 있겠죠. 또는 프린트 스크린이라든지 학생들 스마트패드의 캡처 기능을 활용해서 작품을 저장한 후에 여기다가 넣어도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활동을 할 때는 반드시 출처를 밝히는 게 중요하겠죠. 네. 자, 그리고 이제 여기 설명들이 나와 있는데요. 학생들이 작품을 그냥 찾아보고 이제 이미지만 찾는 게 아니라 이렇게 번역을 누르시면 한국어로 이제 번역이 나와요. 자, 그래서 키스 작품에 대한 이런 작품 설명도 확인할 수 있도록 지도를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제 업로드를 이제 누르고요.
자, 이미지를 갖다가 이제 넣어 볼 건데요. 자, 이쪽 면에다가 넣어 보도록 할게요. 자, 업로드를 누르시고 이제 바탕화면에 저장된 구스타프 클림트의 작품을 갖다가 여기다가 이제 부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나와 있죠. 여기다가 붙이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쪽 뒤쪽에다 이제 들어간 것 같은데요. 지금 실행이 잘 안 되네요. 자, 다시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건데 지금 크기를 갖다가 조정을 해주시고요. 자, 이동을 갖다가 이렇게 해서 전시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코스페이시스에서는 코블록스라고 있는데요. 자, 코블록스가 뭐냐면, 자, 이 오브젝트에 대한 코드도 넣을 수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코드가 있어요. 코드를 누르시면 이 코드도 이제 입력할 수가 있고요. 또는 이제 코블록스로 코딩하기. 자, 여기서 코블록스 사용을 갖다 누르시면 코블록스로 이제 코딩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이제 제작이 이제 간단하게 되었는데요. 자, 플레이를 이제 누르면 완성된 작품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우리 반 미술관이 간단하게 이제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이제 마우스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이제 이동하면서 갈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간단하게 이제 우리 반 미술관을 꾸며보는 활동을 해보았어요. 자, 학생들에게 이제 요 완성된 미술관을 공유하기 위해서는 이쪽에 보시면 일단 나가서 공유 버튼이 있어요. 공유를 누르셔서 공유 설정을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지금 공개하기. 자, 그러면 이제 주소가 생성이 됩니다. 자, 공유를 누르시면 이 주소랑 QR코드가 나오죠. 이것을 갖다가 누르고 들어와서 우리 반 미술관 만든 것을 확인하고 학생들과 함께 미술관을 감상하는 활동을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해서 코스페이시스를 활용해서 우리 반 미술관 만드는 활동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